최진실 딸 최준희가 밝힌 수백억 유산 행방 미스터리. 고 최진실 딸 최준희는 유튜브 채널에서 부모의 유산에 대해 솔직하게 언급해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최준희는 어머니 최진실의 유산을 상속받은 금수저로 호화로운 생활을 누렸다는 이미지가 있었죠. 최준희는 솔직하게 까놓고 말하겠다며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착각하고 계시는데 내가 부모님 덕에 돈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착각을 하시더라면서 그러나 그런 거 일절 없고 열심히 힘들게 일하고 똑같이 월급 받아 살고 있다고 해명했죠. 향후 목표에 대해 최준희는 모델 일도 열심히 하고 지금 하는 사업도 잘 되면 뉴욕으로 이민 가는 게 인생 최종적인 목표로 그만큼 돈을 열심히 벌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 국민적 사랑을 받았던 최진실은 연예계 대표 자수성가형 배우로 총 재산은 이백억 원에 이른다는 추측이 나왔고, 고인은 생전 인터뷰에서도 재산은 어머니가 관리해왔는데 백억 원 이상은 벌었다고 고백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에 그 많던 최진실 재산은 어디로 간 거지? 이해가 안 된다. 딸은 행복했으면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